안녕하세요. 아나토미 러닝 가이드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손근육 중 짧은 손바닥근에 대해 얘기하겠습니다. 화면에서 볼 수 있듯이 뼈대 근육은 보통 피부 밑조직의 아래에 위치하는데, 오늘 말씀드릴 짧은 손바닥근은 피부 밑조직 내에 있는 근육입니다. 짧은 손바닥근은 손바닥 너림줄의 안쪽 모서리에서 일어나 손바닥 안쪽에 피부로 닿습니다. 짧은 손바닥근은 손바닥 안쪽의 피부를 손바닥 가운데로 당겨 공을 잡거나 주먹을 꽉 쥘 때처럼 새끼 두덩의 피부가 볼록해지도록 합니다. 또한 짧은 손바닥근은 이 근육의 아래로 지나가는 자신경과 자동맥을 보호하는 역할도 합니다. 이상으로 손의 근육인 짧은 손바닥근에 대해 살펴봤습니다. 다음 영상에서는 엄지손가락을 움직이는 근육인 짧은 엄지 벌림근에 대해 얘기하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